반갑습니다. 우리 들으시는 청취자분들께 직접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밖에 있는 것보다 안에서 혼자 노는 것을 좋아하는 혼자 놀기 달인 김윤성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뭐, 뭐야. 왜 혼자 놀기 달인이에요?
그냥 사람이 많은 걸 좀 많이 싫어하고, 그리고 그냥 혼자 노는 게 되게 재밌어서 저 스스로 혼자 그냥 남의 눈치를 볼 필요 없이 그냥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잖아요.
아, 예. 어, 예.
그래서 혼자 노는 걸 더 좋아합니다.
원래 그랬어요?
예, 맞아요. 또 외동이다 보니까 약간 집에 혼자 있을 때가 많아서 그렇게 적응이 된 것 같아요.
네네. 어, 혼자 뭐 하고 놀아요?
그냥 게임하고, 예.
게임! 음, 요즘 무슨 게임이에요?
아실지 모르겠는데 드래곤볼 파이터즈라고, 예, 예, 아세요.
<laughs> 아, 몰라요. 저는 당연히.
격투 게임이라고 있는데 그거 하고 있어요.
예. 아, 게임 잘하세요?
예. 아니, 잘하지 못해요. 그냥 즐겨하는.
아, 게임을 좋아하고 또?
예. 그리고 그냥 인터넷 방송을 보거나 유튜브를 시청하거나 그런 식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혼자 있는 시간을 잘 쓰는 분이시다.
예. 예, 맞아요. 예.
그죠?
예.
그러면 저희 오늘 문자 주제가요.
예.
어, 누군가에게 하는 사랑의 말. 우리, 어, <laughs> 혼자 놀기의 달인.
예. 예. <laughs> 예.
<laughs> 우리 김윤성 씨는 누군가가 나에게 이런 말을 했을 때가 좋았다. 그, 그 말이 참 나를 선하게 이끌었다라든지 혹은 내가 누군가에게 아, 저 사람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싶을 때 해주는 말 어떤 말이 있어요?
예. 예. 어, 이거는 드, 들어보지 못한 질문이라서 좀 어렵네요.
음, 조금 어렵죠?
예. 제가 그냥 듣기에 기분 좋았던 말을 먼저 대답하면 좋을까요?
어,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저는 그냥 남에게 피해를 안 준다라는 거를 듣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아,
예. 제가 원래 남한테 피해를 끼치는 걸 되게 병적으로 약간 싫어하는 스타일이 있어서 일단 혼자 있는 걸 좋아하잖아요.
음, 아, 저도 그런데.
예. 그만큼 그러다 보니까 <laughs> 남한테 피해 주는 걸 되게 싫어해서, 그리고 남한테 피해 안 준다, 그리고 내로남불이라 하나?
<laughs> 네.
그, 그런 게 없, 예, 그런 게 없다, 그런 게 없다라는 말을 들으면 되게 좋아해요.
어, 내가 하면 누가 어. 아, 그러니까 남한테 피해주지 않고, 저도 사실 그런 생각은 동의해요.
예. 아, 예.
남에게 도움은 주지 못할 망정, 피해는 주지 말자.
예.
항상 그런 소신으로 살고 있는데,
예, 맞습니다. 예. 저도 그러니까 남한테 열 번 잘해주는 것보다는 싫어할 짓 한 번 하지 말자가, <laughs> 예.
음, 그렇지. 아, 야, 청년인데 어느새 인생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터득한 느낌이 <laughs> 드는 우리 김윤성 정말 건실한 우리 청년과 함께 오늘 본격적으로 얘기를 이어보죠.
그거라서. <laughs> 예.
예스 매칭 사업, 어떤 사업이고 또 어떻게 알고 이렇게 함께 이 사업에 응하게 되셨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아, 대구시에서 주관하는 사업이고요. 이 사업을 맨 처음에 알게 된 거는 제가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 모임이 있어요.
음, 네, 네, 음,
온라인 모임인데 그 단톡방에서 한 멤버가 아, 대구시에서 청년정책을 시행한다. 한번 찾아봐라 하길래 찾아보니까 세, 군, 세 가지 사업이 있더라고요.
음, 네, 네,
그 중에서 이 예스매칭이라는 사업이 저희 같은 이제 청년 활동을 하는 구직 활동, 구직 활동을 하는 청년들에게 일경험을 지원해주고, 그다음에 이게 이 끝나면은 백오십만 원이라는 지원금을 또 제공을 해주거든요.
음, 음, 네.
이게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들어서 이걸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원할 때는 어떻게 뭐 자기 포트폴리오 같은 거 이런 걸 가지고 가나요?
아, 제- 가져가진 않았는데 맨 처음에 이렇게 면접을 보기 전에 박람회라는 걸 해요.
네. 예.
그 박람회에서 제가 지원했던 기업들 찾아가서 한번 이렇게 안면을 트고, 그다음에 이제 명함이나 메일 주소를 받아가지고 그걸 그걸 통해서 이제 제가 집에서 작업했던 거를 보냈어요.
네. 어. 네. 예. 어.
예.
네.
그러고 난 다음에 면접을 기다렸다가 그냥 합격됐죠.
네.
예.
어, 면접에서 합격하면 이제 그때부터
면접 보고. 예. 칠월 일일부터 일을 시작했어요.
어떤 한 기업을 딱 매칭을 시켜주는군요.
예.
그럼 거기에 가서 이제 일을 시작을.
예, 맞습니다. 예. 예.
칠월부터 했으면은 지금 석 달째.
이제 세 달째예요. 예.
어때요? 일해보니까.
아, 되게 즐거워요. 일단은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을 어느 정도, 완전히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은 아닌데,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도 있고, 특히 작년까지는 뭐 아르바이트만 하고 이렇게 편의점 이렇게 단, 단순한 일만 하다가, 그래도 이제 사무실에서 내 책상, 내 컴퓨터, 또 저희 집보다 더 좋은, 저희 집에 있는 컴퓨터, 더 좋은 컴퓨터.
어. 네. 네. 어, 네네. 어.
예.
게임하니까 또 컴퓨터 좋은 것도 좋아할 거 아니야.
<laughs> 예.
<laughs>
또 이제 모니터도 두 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즐겁게 일을 하고 있어요.
어. 어, 어떤 일 하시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
아, 제가 일하고 있는 그 스트랩 쓰리디라는 사업장은 사람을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그것을 피규어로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오.
그러니까 공정 과정이 예순네 대 카메라로 이제 사람을 동시에 다발적으로 찍어가지고, 예, 좀, 예, 되게 비싸요.
네. 예순네 대나 돼요? 카메라가?
근데 그 사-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서 그 사진을 스캔해서 쓰리디 모델링을 생성을 해요.
와. 네. 음. 네.
그럼 쓰리디 모델링을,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지브러쉬라는 쓰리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약간 디테일을 살리고 약간 좀 미흡한 부분을 고쳐내면서 후, 후 과정을 거치고 그 결과물을 쓰리디 프린트로 보내서 그걸 추출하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입체적으로. 어. 네. 어. 네네네. 네. 어. 요즘에는 쓰리디 프린터로 뭔가를 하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중에서 지브러쉬로 이제 디테일을 살리는 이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럼 뭔가 좀 섬세하고 보는 눈도 뭔가 좀 이렇게 남이 못 보는 것도 보고 이래야 되겠네요.
예, 그래야 되는데, <laughs> 아니, 원래 태생이 약간 남한테 좀 많이 간다고 저한테도 관대한 스타일이라서 막상 이걸 하면 이 정도면 되겠지 했는데 처음에는 그래서 근데 대표님하고 약간 그게 안 맞아가지고 여러모로 지적을 많이, 예, 그런 건 있었어요.
<laughs> 아. 처음 단계니까, 이제 배우는 단계니까, 그죠?
예, 예. 근데 지금은 좀 많이 사라졌어요. 그런 게 없어서 요즘은 거의 제가 이제 거의 다 하고 있는 과정이라서,
어, 네. 아, 혼자 이제 딱 일임해서?
예, 되게 즐겁습니다.
음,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내가 갈 수 있는 직장이 있고, 거기에서 내가 신나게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그래서 거기서 또 보람도 느끼고, 힘든 정도, 점도 있을 텐데.
예, 예, 맞아요. 예. 아, 힘든 점은 일단 출퇴근이 되게 <laughs> 힘들거든요.
출근하고 퇴근하기가 멀어요?
예, 예, 왜냐면 저는 신천동에 그 신천역 근처에 사는데 그 회사 사무실이 칠곡점에 있어요.
네네. 허, 머네.
가는데 한 시간, 오는데 한 시간에서 거의 열한 시간, 회사에서 아홉 시간 있고, 출근, 퇴근 한 시간씩 열한 시간을 거의 밖에서 보내는, 원래 하, 혼, 집에서, 예, 예, 그, 되게 좋아하는데, 하루 열한 시간을 밖에 있다 보니까, 아, 하면서 약간 힘이 많이 들어요.
아, 아니, 원래 집에 있어야 되는 <laughs> 체질이.
근데 막상 회사 안에 가면 또 되게 즐거워서 그런 건 모르는데, 집에 딱 돌아오면, 아, 시간을 보면은, 아, 이렇다.
예.
약간 좀 그런 한숨이 좀 나오긴 하는.
아, 오늘 하루가 이렇게 또 가버렸구나.
예, 맞아요.
나만의 시간이 없었구나.
예, 맞아.
이런 생각이.
아, 예, 맞아요. 나만의 시간이 없었다. 그게 조금 있었죠.
음. 우리 김윤성 씨 굉장히 뭔가 이렇게 에너지가 느껴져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에너지가 느껴지는 그런 청년입니다.
예,
자기 일을 좋아하고. 자, 이제 그럼 인턴이 오 개월이 과정이라고 들었는데 지금 석 달째란 말이죠.
예, 예, 예,
그럼 오 개월이 지난 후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그 기회가 되면은 만약에 사업장에 있는 대표님께서 더 같이 일을 하고 싶다 하면 저는 이제 계속 근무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아니게 되면은 또 이제 저는 뭐 취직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네. 음. 음, 또 다른 직장을 또 찾아봐야 되는 과정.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어, 만약에 일을 할 수 있다 하면 계속 여기서 일을 하고 싶으세요?
예, 맞아요. 계속 일을 하고, 물론 아직 최종적으로 계속 거기 그쪽에서만 근무를 할 수는 없는 게 요- 요즘은 세상이잖아요.
어, 네네.
그렇긴 한데 조금 더 기회가 된다면은 제가 있을 때 그 사업이 좀 더 번성하고 변화가 될 수 있는데 제가 그 자리에 함께 있고 싶어요.
어, 네네. 아, 그렇구나.
그냥 <laughs> 네.
근데 혹시 안 된다면 어떤 준비를 어떤 또 과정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으세요?
예. 제가 원래 게임을 좋아한다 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게임 그래픽 모델링 그 디자이너가 원래 계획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쓰리디를 배웠고, 이게 원래 그래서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일은 아니라 했잖아요.
어, 예. 네네네.
근데 쓰리디라는 부분이 겹쳐가지고 하게 된 건데, 그래서 만약에 끝이 나면은 저는 아마 또 게임 회사 쪽을 이제 노리려고 <laughs> 하지 않을까.
그렇죠. 네네. 요즘 게임에서 어디, 어디가 제일, <laughs> 어, 그쵸.
솔직히 말하자면 거의 다 경기도 성남이나 서울 쪽에 많이 있긴 한데, 예, 예, 거의 있긴 한데, 근데 또 대구에도 게임 회사가 한 두 군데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수도권에 집중돼 있겠죠? 음,
제가 알고 있는 것만 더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알고 있는 게 또 대구 여기 반월당, 아, 중앙로 근처에 교보문고 건물 위층에 케이오지라는 게임 회사가 또 있고, 또 라온 엔터테인먼트라는 또 게임 회사가 있어서 만약에 하면은 예, 그쪽으로 좀 노려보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음, 네네. 들어본 것 같네요. 그래서 최종적인 목표는 뭐예요? 우리 김윤성의 최종적인 목표.
아, 좋은 게, 예, 그, 물론 게임 그래픽 디자이너로서 성공을 하고 싶은 게 제 목표고요.
음, 게임 그래픽 디자이너로서 성공을 하고 싶다.
예. 예, 그 중에서도 이제 카툰풍이라고 이제 쓰리디인데도 사람 실사 같은 게 아니라 만화 같은 느낌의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아,
그런 걸 잘 표현할 수 있는 게임 그래픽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실사보다 만화 같은 느낌?
예.
아, 그게 더 좋아요?
예, 저는 만화가 좀 더 좋아서, 예.
오, 그렇구나.
네.
자, 오늘 세대공감 꿈꿈마켓 시즌 쓰리, 어, 청년 사업장 청년 잇기의 일환으로 예스 매칭 사업에 최종적으로 뽑혀서 지금 인턴으로 일하고 있는 김윤성 씨와 함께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어, 요즘 진짜 청년들이, 어, 지역에서 일자리가 없다고 해서 서울로 수도권으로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
예.
근데 우리 김윤성 씨는 이렇게 지역에서 또 이렇게 활동을 하서, 하고 남아 계시단 말이죠.
예.
지역에서 이렇게 청년으로 살아가기 쉽지 않을 텐데 어떠세요?
아, 저는 근데 약간 지, 지방에서 그러니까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힘든 점을 못 느끼고 있는 게, 물론 제가 아직 서울을 살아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은, 저는 대- 지방에서 살고 있는 게 오히려 더 미래를 위해서 더 투자하고 합리적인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어떤 부분에서요?
일단 비용적으로 일단 바- 집, 집값이나 방세나 이런 게 훨씬 싸니까.
예. 음.
왜냐면 제가 서울에 있- 대학교를 다니고 있던 친구들이나 서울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 친구들의 이제 방에 놀러를 가보면 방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그래도 제가 예, 또 제가 좀 월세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되게 궁금해가지고 얼만데?
네. 비싸죠? 네.
라고 물어보면은 한 뭐 오십, 육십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어.
근데 여기서는 한 삼십만 내도 좀 편하고 깨끗한 환경에서 살 수도 있으니까 심적으로 더 안정이 되기 때문에 저는 대구에 있는 게 대구나 지방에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어, 그렇구나.
일 구하기는 어딜 가나 다 힘들고 또 서울에 그만큼 또 몰리면 또 사람이 많으니까 일 구하기 또 힘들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저는 그러면은 차라리 좀 싸고 깨끗하고 좋은 지방에서 사는 것도
<laughs> 아니, 참 긍정적이고 뭔가 합리적이다. 그쵸?
아 근데 긍정적이진 않아요. 여기, 여기 와서 이제 긍정적인 척 하는 거지 실상은 되게 심술도 많고 예 맞아요.
긍정적이지 않아요? <laughs> 아, 그래요?
뭐만 하면 예민해가지고 좀 그런 게 있어요.
<gasps> 어. 아, 그래요?
네.
전혀 그런 부분이 보이지 않아서.
아 근데 또 같이 있다 보면 그래서 혼자 있는 걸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 중에 또 하나가 남이랑 있을 때 남이 있는, 들- 내는 소리를 잘 못 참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음. 아, 누군가가 나에게 이렇게 소음 피해를 준다고 생각하면 그게 좀 속상하고 걸리고.
예. 예, 그, 그게 또 거슬리기도 시작. 예, 그러니까 당연한 소리인데, 근데 또 막상 제가 듣고 있으면, 아, 이런 약간 그런 게 또 있어서, 예, 그래서 긍정적이지만은 또 않아요.
아, 네. 불편할 수도 있죠. 예.
예, 예,
아, 또 그런 부분도 있다. 굉장히 솔직한.
솔직하면,
<laughs> 우리 김윤성 씨와 함께 얘기 나누고 있는데요.
예,
어, 우리 지역의 이 청년들, 참 요즘 청년들이 느끼는 그 뭔가 뭐랄까요?
예,
좀 힘든 부분이 많잖아요. 어, 지역 청년들에게 나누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전해주세요.
예, 아, 맞아요. 예. 일단 요새 정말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정말 힘들고, 나이도 이제 있다 보니까 취직하기도 이제 좀 조바, 조바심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렇죠. 음.
저뿐만 아니라 모든 청년들이 좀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clears throat> 일단 그렇게 불, 불안한 생, 마음을 떨쳐낼 수는 없지만 최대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원하는 것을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네, 다 같이 건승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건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오늘 첫 방송이고 굉장히 떨렸을 텐데도 이 새로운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본인의 다짐을 가지고 이렇게 이 자리까지 나와주셨거든요.
예.
그리고 또 지금 어머니, 부모님들이 듣고 계세요.
아마 들을 것 같아요. <laughs> 자랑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나오신 김에 우리 부모님께도, 어.
네. 네. 엄마, 저 열심히 할게요. 예, 사랑합니다.
<laughs> 아유, 좀, 어, 이런 얘기 할 때는 영락 없는 그냥, 어, 그냥 아들, 우리 외동 아들, 귀여운 아들인데 또 자기 얘기, 자기 일에 대한 얘기를 할 때는 막 열정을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참 보기 좋고요.
예. 예.
어, 그 마음 계속, 어, 이어가서 원하고, 원하는 일, 이루고 싶은 꿈을 꼭 이뤘으면 좋겠고 이룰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처럼 꾸준히 나가시길 바래요.
예.
자, 오늘 세대공감 꿈꿈마켓 시즌 쓰리 함께 했습니다. 청년사업장과 청년잇기 예스매칭 사업에 최종적으로 뽑혀서 인턴으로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는 우리 지역 청년입니다. 김윤성 씨와 함께 했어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소라의 노래 듣고 오죠. 가을 시선. 반갑습니다.
예.
자, 먼저 들으시는 분들한테 소개 좀 해주시죠.
오, 갑자기요? <clears throat> 예, 저는 대구 동구 안심에서 안심마을 공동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형배라고 합니다.
<laughs> 이형배 대표, 안심에서 마을문화공작소 와글의 대표를 맡고 계세요. 어, 먼저 대구분 아니신 것 같거든요.
어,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대구를 살았는데, 어, 이렇게, 어, 이제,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사투리가 좀 덜 쓰이고, 친구들 만나면, 예, 사투리를 쓰는, 그래서, 어, 사람들이 대전쯤 목소리라고, 음, 서울 목소리도 아니고, 대구도 아니고, 대전쯤.
네. 아, 아, <laughs> 서울은 아니고 아, 대전주. <laughs>
하지만 대전 사람들은 결코 인정하지 않는, 예.
원래 고향은 어디신데요?
원래 고향은 서울입니다. 예.
아, 서울에서 여기 안심까지 오셨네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어, 오래됐네요, 진짜.
오래됐죠. 예.
마을살이를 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음, 대학교 때 친했던 친구들이, 어, 어떻게 운이 좋아서 같은 해에 결혼을 했고요.
음.
세 친구가.
네.
그리고 애도 나이가 같아요.
어. 그래요?
예. 물론 이제 어떤 아이는 첫, 첫, 첫 애, 어떤 아이는 둘째지만 어쨌든 나이가 같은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좀 근처에 모여 살면서 좀 같이 아이를 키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했는데, 물론 아빠들이 한 건 아니고 엄마들이.
그럴 수 있는데. 어.
<laughs> 그러다가 어, 안심마을에, 안심마을에서 같이 이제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을 더 많이 만나서 그래서 같이, 같이 어린이집도 같이 보내고 또 같이 아이들을 위한 공동육아나 방과후 마을학교도 준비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이들을 위해서 시작했다가 이젠 제가 더 즐거워서 같이 하고 있는, 예, 그런, 그렇게 저희가 시작했던 마을살이입니다.
엄마들이. 음.
그런 분들 많아요. 일단은 아이 때문에 뭐 아이 잘 키워보자 해서 이렇게 단합하셨는데 나중에 이제 아이들은 다 크고 본인들 할 일 하고 어른들이 <laughs> 모여서 더 신나하는 그런 경우가 많던데 와글도 약간 그런 상태입니까?
와글은 마을문화공작소 와글은 이제 음악회를 주관하는 단체예요. 저희 마을에서는 지금 칠 년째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마다 음악회를 진행을 하는데 어, 사실은 이제 음악회를 진행하면 뭐 악기 같은 거 정리하면 무겁잖아요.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아 이런 건 아빠들이 해야 돼. 이건 아빠들이 해야 돼.
아, 그건 맞지.
그래서 아빠들이 모여서 그거 십 분 정리하고 뒤풀이 세 시간 하기 위해서 만든 단체입니다.
그렇군요.
네.
아, 십 분 정리 후 세 시간 뒤풀이.
어, 그렇죠.
<laughs> 도와준다는 명분도 세우고 우리끼리 뒤풀이하면서 놀기도 하고.
어, 그렇죠. 그냥 뒤풀이만 하면 혼나잖아요. 그래서 어,
야, 아니 근데 되게 똑똑하시다. 그죠, 아빠들.
윈윈이 돼야죠.
<laughs> 괜찮네요. 근데 음악회를 하신다고 하셨으면 음악회라면 뭐 다양한 악기도 필요하고 또 뭐 지휘자 선생님도 필요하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뭐 체험 같은 거 최근에 많이 하다가 요즘 식상한 게 너무 뻔하잖아요.
음.
그리고 티비를 보면 뭐 티비에서는 티비에 나오는 드라마 주인공들은 뭐 뚝하면 뮤지컬 보러 가고 뚝하면 음악 공연 보러 가는데 실제로 우리 삶에서는 그게 너무 어렵잖아요.
아, 네. 음.
뭐 음악회 한번 가려고 해도 시내 나가려면 시간도 없고 돈도 들고 뭐 우리 애들 밥은 또 어떡하고 마지막으로 옷도 없고 그래서 못 가서 동네에서 해보는 거죠.
그렇죠. 맞아. 맞아. 음. 아, 동네에서?
근데 이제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음악회를 하면 다들 그 심사위원 모드로 보세요.
아, 잘하나 한번 보자.
그놈의 이제 뭐 슈퍼스타 K 그렇죠. 그래서 뭐 누가 공연을 하면 고음 처리가 어떻고 뭐 공기반 소리반이 어떻고 요즘은 그렇게 평가들을 하죠.
<laughs>
그래서 아마추어적인 게 아니라 좀 전문적인 공연을 동네에서 해보자.
어, 음.
그래서 인디 뮤지션들 때로는 뭐 밴드가 오기도 하고 또 퓨전 국악이 오기도 하고 통기타 뭐 전국에서 뮤지션들이 오세요.
아,
그러면 이제 마을 카페를 그날 하루는 음악회로 만들, 공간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그냥 운동복에 슬리퍼 차림으로 와도 거기 앉아서 맥주 한 잔 딱 다리 꼬고 마시면 고급진 문화를 향유하는 거잖아요.
네. 어, 음,
첫 곡 할 때 아이들이 같이 오지만 첫 곡 끝나기 전에 아이들은 다 밖으로 뛰어나가서 공원에서 지들끼리 놀고 엄마 아빠는 그냥 하루는 예, 정말 고급진 문화를 동네에서 만들어 보는 거.
음, 놀고. 음,
그게 저희 마을문화공작소 와글이. 그래서 문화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직접 생산도 하고 직접 소비도 하고 예, 그것들이 이제 저희가 꿈꾸는 예, 마을의 문화적인 모습이라서 그걸 해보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일단 그래도 가볍게 한다고 해도 일단 뭐 무대도 있어야 되고 좀 이렇게 뭐랄까요? 그 기획을 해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예.
그런 것들을 다 대표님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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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그건 누가 하세요?
어, 그, 그러면, 그, 이제, 마을문화공작소 와글이라는 단체에서 한 달에 한 번씩 회의를 하죠.
네네. 아, 회의를 하셔서.
예, 그래서 회의 삼십 분 하고 뒤풀이 두 시간 하고.
네.
예.
아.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아빠들이 그런 거죠.
<laughs> 네.
대학교 다닐 때 뭐 연극 해봤던 아빠.
네.
그럼 그 아빠는 무대를 준비하고 뭐 이런 거를 또 준비하고, 그 다음에 직장인 밴드하는 아빠는 섭외를 또 전문적으로 하고, 예.
어. 아, 아, 무대 이렇게 장치 이런 걸 잘하시니까. 아, 섭외하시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은 홍보를 하고, 각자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맡아서 하는 거고, 저는 오로지, 어, 회의 언제 하냐고 날짜 공지만 하는, 원래 대표는 많은 일 하면 안 되거든요.
아, 날짜 공지하시고.
그래서 날짜 공지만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요. 괜찮네요. 그 대표.
예, 그렇죠.
<laughs> 네.
음.
자, 그동안 마을 활동가로서 이렇게 활동을 쭉 해 오셨는데 몇 년 정도 활동하신 거예요?
이제 십 년?
음, 십 년 정도.
얼마 안 됐죠?
십 년 정도면 이제 뭐 어느 정도 전문가의 반열에 들어서셨다고 봐도 되죠.
그런가요?
그렇지 않나요?
<laughs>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그런데, 어, 마을 관련 컨설팅 또 교육 활동까지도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지금 원래는 제가 마을에서 마을 블로그를 한 육, 칠 년 정도 운영을 했어요.
음,
그래서 마을 이야기들을 정리하는 일을 하고, 예, 그런 것들을 운영을 하고, 이제 마을에 저희가 한 일 년에 한 이천 분 정도 탐방이 오세요, 전국에서.
뭐 안심의 이야기 이렇게요? 음, 음,
그런, 그런 분의, 분들에 대한 뭐 가이드나 이런 걸 하다가 지금은 이제, 어, 뭐 마을 공동체, 또 주민자치, 주민참여예산제, 뭐 도시재생, 건강한 마을 만들기, 안전한 마을 만들기, 뭐 가족친화 마을 만들기, 이런 것처럼 정부에서 다양하게 추진하는 주민 사업들에 대해서 좀 더 주민들의 입장에서 주민들과 이야기하고 그걸 실천하는 그런 일들을 지금 해보고 있어요.
네. 음, 음, 그렇군요.
올해는 제가 대구시에서 올해 백삼십구 개 동에서 읍면동 지역회라는 거를 한 석 달 동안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했거든요.
네.
예, 그래서 한 팔백 회 정도의 회의를 하고 거기에 어, 주민들이 한 사천 분 정도 참여를 하시고 또 전문가 쌤들이 오십다섯 분이 참여를 하셨는데 올해는 이제 그걸 제가 총괄을 맡아서 했고요.
음, 네.
그리고 지금은 지금 대구시에서 일곱 개 시범 사업으로 진행하는 주민자치회 전환 사업을 지금 교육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뭐 별거 안 한다고 하시던데 뭐 많이 하셨네요. <laughs> 뒤풀이만 하시는 줄 알았는데.
그런가요? 아, 이런 걸 해야 또 뒤풀이를 할 수 있죠.
<laughs>
어, 술만 먹으면 혼나잖아요.
마을 축제가 시월에 많잖아요.
그렇죠.
네, 마을 축제, 안심에도 시월에 축제 있, 있겠죠?
예, 시월 이십육일 날 있습니다.
뭐 어떤 축제예요, 이번에는?
어, 저희들은, 음, 오월 오일 어린이날 축제를 지금 십칠 년째 해왔고요.
음, 네.
어, 가을 축제는 시월 달에 올해가 십이 년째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지역에 있는 단체들이 뭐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 정도 단체가 모여서 저희는 지자체 지원 없이 그냥, 어, 뭐 속된 말로 지팔 지은들기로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십만 원씩 내고요.
음, 네.
예.
한 가정에서 십만 원씩?
아니, 아니, 단체들마다.
아, 단체마다 십만 원씩.
예, 예, 단체들마다. 예, 예.
<laughs>
그래서 뭐 돈 받고 하는 축제가 아니고 돈 내고 하는 축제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십만 원씩 내서 같이 축제를 꾸며요.
네.
그래서 한 서른 개 정도의 부스를 꾸미고요.
네. 음,
어, 그래서 단체들마다 나와서, 어, 자기가 직접 부스도 운영하고 또 자기가 직접 즐기고 이런 것들이 저희가 마을 축제고, 올해는 특별히 저희가, 어, 마을의 안에 있는 신기중학교 학생들이 어, 직접 참여해요.
음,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이 학생 대표를 뽑아서 학생 대표 세 명이 마을 기획회의에 지금 계속 참여해서 같이 기획도 하고요.
오. 네. 어.
그 다음에 부스도 운영하고요. 그리고 저희들 축제에 공연마당이 있는데 공연마당의 사회도 이 학생들이 직접 어, 하게 보기로 했고, 심지어는 축제를 하면 뭐 봉사 스텝 같은 게 있잖아요.
좋네요. 친구들이 직접. 와. 네네.
그런 것들도 어, 학생들이 전체적으로 자기들이 해보겠다고 먼저 나서 주셔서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는, 예.
신나지. 네. 야.
그리고 또 올해는 특징이 저희들 책축제하고 연동을 맺어서 그래서 책축제하고 같이 해요.
음.
그래서 작가 초대 콘서트도 있고 마을 사람들의 휴먼 라이브러리, 그래서 마을의 한 분이 자기 이야기를 풀어내는 사람책 도서관.
네. 네. 음.
그래서 하루가 그렇게 풍성하게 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아. 야, 진짜 알차게 꾸미셨네요. 특히 우리 신기중학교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나서서 뭐 회의도 참여하고 본인들이 스텝을 자처하고 한다고 하니까 학생들한테는 진짜 뭐 산교육? 생생한 경험?
우리가 고맙죠.
그러니까요.
음.
서로 좋잖아요.
어른들, 어른들 놀이판이 아니라 진짜 마을 놀이판을 만들어줘서 저희가 매우 감사하죠.
네. 음. 아, 진짜 참 학생들도 기특하네요. 근데 이렇게 축제를 하다 보면, 아, 요런 부분은 좀 바꿨으면 좋겠다. 요런 부분은 좀 더 살렸으면 좋겠다. 요런 것들이 생겨나지 않으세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어, 올해 이제 학생들이 참여해서 다행이긴 하지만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축제가 돼야 되고요.
네. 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처음에 많은 곳에서 축제를 제가 하고 또 컨설팅을 해보면 초기 축제는 너무 지자체에서 어, 이렇게 주도를 하는 경향이 강하다 보니까 어, 주민들이 어, 제대로 못 나서는데, 또 사실은 어느 정도 완, 만들어진 축제에는 또 지자체가 같이 해줄 필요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네. 음. 그럴 수 있죠. 음.
그래서 뭐 지자체가 함께 그 축제를 같이 도와주고 또 지자체도 그걸 통해서 주민들과 소통하는 자리를 만들면 더 좋지 않을까.
네네. 음. 음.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들어진 축제에는 저는 도리어 이제부터는 지자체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리고 축제들이 공원에서 이루어지잖아요.
음. 네네.
근데 우리나라는 공원법이 아직 개정이 안 돼서 공원에서는 어, 일체의 상행위가 금지되어 있어요.
음.
예, 외국과 달리. 물론 개정안이 올라가 있긴 하지만 뭐 요즘 워낙 국회가 일을 안 해가지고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좀 더 축제가 공익적인 지역 활동, 문화 활동이 되려면 어, 조금 더 지자체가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뭐 꼭 돈이 아니더라도 함께 뭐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보면, 예, 그러니까 그럼 좀 더 지역에 있는 다양한 분들이 어, 풍성하게 즐길 수 있는 어, 잔치가 되지 않을까.
네. 음. 네. <laughs> 음. 음. 좀 지원을 해주면. 그쵸.
사실 저희는 축제란 말, 말보다는 잔치라는 표현을 더 쓰고 싶거든요.
잔치가 더 친근하죠, 사실.
그래서 어, 동네 잔치 그렇게 만들어 봤으면 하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근데 마을 공동체 활동을 하다 보면 정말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뭐 나와 다른 의견, 뭐 그런 걸로 좀 갈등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럴 땐 어떻게 잘 해결을 하시나요?
저희 동네도 주택협동조합에 있어서 건물을 새로 지었고요.
네.
그 사 층짜리 건물을 지어서 마을에 있는 단체들이 입주했을 때, 특히 저희 마을은 나중에 또 소개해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어, 발달장애에 대한 어, 미션을 함께 가지고 있어요.
음.
처음 할 때부터 발달장애 부모님들이 비장애 부모님과 함께 만드는 마을 공동체다 보니까 장애에 대한 고민들이 많고요. 그래서 그 단, 그 건물에 장애 친구들의 뭐 어, 치료센터라든지 뭐 주간보호센터가 들어갈 때 엄청난 동네의 반대가 심했었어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정말 그건 책을 한 권 쓸 수 있을 만큼 눈물 없이 읽을 수 없는 책을 쓸 수 있는데, 어쨌든 그때 어 저희가 마을에 있는 비장애 장애 비장애 분들의 천 명의 서명을 받아서 구청에 제출하고 이런 것들을 했거든요.
어, 그 정도로? 음.
그러면서 느꼈던 거, 특히나 재작년에 보면 강서구에서 그 장애인 학교 지을 때 엄청난 반대가 많았잖아요.
네. 네.
저는 그거 보면서 화가 엄청 많이 났어요.
음.
반대한 게 화가 난 게 아니고요.
음, 음.
거기 앉아있는 걸 보면 찬성하는 장애 부모님과 반대하는 어, 지역 주민이 앉아있잖아요.
네.
이런 구도는 필패의 구도죠.
음.
이기고도 실패하는 구도죠.
음.
저는 왜 여기에 장애 부모님이 앉아있을까? 찾아보면 찬성하는 동네 주민이 앉을 수 있는데, 찬성하는 동네 주민이 앉아있으면 사실 이 반대하는 동네 주민은 우리끼리 하는 말로 나쁜 사람이 돼요.
음.
어.
음.
근데 여기 장애 부모님이 앉아있으니까 이분들한테 그렇게 프레임을 못 만드는 거죠.
부모님이 앉아 계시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공동체 활동을 하다 보면 자기가 옳은 것만 이야기를 해요.
음.
근데 사실은 이게 우리가 프레임워크라고 하는데 접점을 어떻게 세우는지도 중요해요.
그렇죠. 음.
꼭 뭘 맞다는 걸 내 입으로 이야기할 필요는 없거든요.
음.
그게 주변 사람을 통해서 만들어져야 되는데, 특히나 이제 공동체, 뭐 사회생활, 뭐 가치 이런 쪽에서 보면, 그래서 저는 마을 공동체가 너무 가치를 강, 강조, 강요하거나 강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야기해요. 마을은 가, 가치를 실현하는 곳이 아니라 가치를 만드는 곳이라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공동체의 갈등 요소 중에 많죠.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 풀어주실 내용들이 많아요. 자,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제 마을 활동에 대해서 저희 이 시간 함께 하실 건지 방송 계획도 좀 짧게 전해주실까요?
어, 마을에서 뭐 소 잡는 이야기도 해보고요.
네, <laughs> 좋네요.
<laughs> 예, 예. 그래서 마을 갈등 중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장 큰 갈등이 남녀 갈등이거든요.
<laughs> 네.
어, 이런 어, 남녀 갈등에 대한 이야기.
어, 남녀 갈등도, 아, 그래요.
그렇죠. 예. 그런 어, 세밀한, 어, 디테일한 혹은 어, 재미있는 에피소드들, 그런 걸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을 공동체 현장 속으로, 마을 현장 속으로 오늘은 마을문화공작소 와글의 이형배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